이재화 변호사님, 어, 김이수 이진성 재판관 보충 의견을 통해 보면 세월호 일곱 시간에 대한 박근혜의 다섯 가지 거짓말이 그대로 드러난 것을 정리를 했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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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확인할 수 있죠.
무슨 거짓말을 했나요?
그러니까 첫 번째, 어, 상황이 심각한 것을 안 시점이 오후 세 시다.
세시경이라 그랬죠.
예. 예, 이렇게 그 부분에 대해서 그것은 믿을 수 없다.
예.
거짓말이라고 이제 판단을 했는데요. 결국 그 지금 피청구인 즉 박근혜 대통령의 대리인과 본인과 대리인이 그렇게 이야기했거든요.
예.
오전에 뭐 열두 시 이십팔 분, 어, 열, 열한 시 이십팔 분, 열두 시 오 분, 뭐 열두 시 삼십삼 분경에 다 보고서를 다 받았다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예.
근데 이제 재판관들은 보고서를 받으면 이 상황, 실시간 상황이 그대로 보고서에 기재되어 있다.
예.
보고서를 받아서 검토를 했다고 그랬는데, 열, 그럼 열, 그, 십오 시에 알았다는 게 말이 되느냐. 그 둘 중에 하나다.
음. 예.
보고서를 받, 그, 검토했다는 게 거짓말이거나, 그거를 봤음에도 불구하고 늦게 알았다고 인지, 그, 거짓말하거나 두 가지라는 거죠.
거짓말이든지, 예. 둘 중에 하나 거짓말이다.
예. 그게 이제 첫 번째 거짓말이고요.
예. 그 다음 두 번째 거짓말이 언론사의 오보 때문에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했다는 해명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음.
언론 탓을 돌렸는데 딱 이야기하면 우선 대통령이 그 국가안보실 등으로부터 오보를 받았다는 그 볼만한 증거를 하나도 제출한 게 없다.
예. 아하, 자료 증거가 없다.
예, 없고 또 상식적으로 봐도 그 이게 지금 비서진들이 박근혜 대통령에게 이 보도를 그대로 전달했다고 보기 어려운 거 아니냐.
아, 오보가 설사 있다고 할지라도, 음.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게 열한 시 칠 분에 해경 등에 확인을 해서 청와대는 이미 그것이 오보, 오보였고 오보란 것이 이미 파악한 상태다.
예. 전원 구조가 온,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오보로 인해서 인식이 잘못된 인식을 계속 갖고 갔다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예.
거기 추가로 이렇게
그,
예.
시간만 하나 볼 필요가 있는데 오보가 열한 시경에 좀, 네, 좀 나와서 열두 시경에는 대부분 다 정정이 됐어요.
예. 사 분이죠. 예. 아니, 그때 자기들이 낸 기록도 보면 열한 시 사 분에 오보라고 기록이 됐고 열한 시 칠 분에 음.
그런데, 네.
오보라고 하는 것을 알았다. 이렇게 자기들 해명서 이렇게 나와요.
네.
음. 삼 분 만에 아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예, 그렇게, 그런데 이 세 시간, 뭐 세 시간 이상, 오후 세 시까지는 세 시간 이상 비지 않습니까?
삼 분 만에. 예.
그럼 그 세 시까지 상황의 심각성을 알게 되는 그 시간까지는 아무것도 파악을 안 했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것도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청와대 집무실에 출근하지 않고 관저에 있었어도 상황이 달라지지 않았다. 이렇게 해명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왜 집무실은 왜 둬요? 맨날 관저에 있지.
<laughs> 그러니까 관저에도 집무실이 있기 때문에 그 어디에 가 있는가 중요한 거 아니다 그랬었는데 이제 그 재판관은
예. 음. 심지어는 비서실장 이런 얘기까지 했어요. 대통령이 움직이는 곳이 집무실이다.
그래 자 수면에 들어가지 않는 상태에서는 다 집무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예, 그렇게까지도 얘기를 했었죠. 음, 예.
비서실장이 그랬죠. 근데 이제 이 관저는 집무실이 아니라고 명확하게 이야기했어요.
예. 음.
대통령의 휴식이나 개인 생활하는 곳이지 그건 사적 공간이다. 집무실이 아니다.
예.
집무실에 머물게 되면 비서진들이 지금 대통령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 수가 없다. 그 제대로 보고를 할 수가 없다.
예.
그렇게 하고 당일은 휴일이, 당일이 휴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당연히 그, 관, 그 관, 저 관저가 아니라 집무실에 출근해야 된다.
휴일이 아니었죠. 예. 음. 아니, 그런 논리로 하게 되면 청와대 비서관, 수석 뭐 이런 사람들도 자기 집에서 근무하죠?
예, 그렇죠.
왜 청와대 출, 출근을 왜 해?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런 거죠.
예.
말하자면 결근을 한 셈인데요. 관저, 그러니까 집무실에 출근했다면 늦어도 아홉 시 사십 분경에는 해수부가 위난 그 위기경보를 심각 단계로 발령하거든요.
예. 예.
그때쯤 대통령도 알았고 음. 그렇게 하면 조치를 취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출근을 해서 상황실에 가 있었으면 사실 확 달라졌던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가 생겼다는 겁니다.
음. 예.
컨트롤, 컨트롤 타워 역할을 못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이 논리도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 음, 집무실에 그 말이 안 된다. 그 다음에 피청구인이 열 시 십오 분 국가안보실장, 음. 열 시 이십이 분경 국가안보실장, 열 시 삼십 분 해경청장에 음. 전화를 해서 구조에 최선을 다할 것을 지시했다는 것도 거짓말이라는 거 아니에요?
거짓말이죠. 그게 그 기록이 있으면 통화 기록을 내놓으라 그랬거든요.
예. 아하. <laughs>
그런데 끝까지 안 내놨고 안 내놨죠.
예.
안 내놓은 걸 봐서는 통화했다고 통화 안 했다 이렇게 판단한 거예요.
예. 열두 시 오십 분경 고용복지수석으로부터 기초연금법 관련 전화 온 통화했다는 기록을 내놓고.
예. 그거는 주장을 했죠.
예. 아니, 기록도 내놨어요, 그거는.
예, 주장하고 그 기록도 있다고만 이야기했고 뭐 내지는 않았는데요.
예.
근데 이 부분은 주, 그 아예, 아예 있다는 말도 주장을 안 했죠.
음.
통화 기록이 있다는 주장도 못 한 거예요.
주장도 안 했고, 어허.
결국은 통화 기록이 없다는 것은 통화한 것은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통화하지 않았다. 예.
여기 하나만 거기에 하나 지적하면은 해경청장한테 하면서 뭐 특공대를
예.
예.
동원해서라도 구하라는 지시를 내렸다고 그러는데 이미 그 통화 전에 해경청장 특공대 이, 이 거기에 가라고 지시를 내린 상태.
예.
그러면은 그거는 거꾸로 돼야지 맞죠. 그러니까 통화를 했다면 해경청장한테 특공대를 현장에 보내라는 보냈다는 보고를 받았다라고 해야지 그게 맞는 건데 대통령이 지시를 내렸다라고 이미 한 거에 대해서 그렇게 돼 있다라는 것도 이제 논리적으로
음, 그렇죠. 어. 예.
그게, 예.
지금 안 맞는 거죠.
논리적으로 앞뒤가 안 맞는 게 해경청장 통화했을 때 지금 어떻게 대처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을 거 아니에요, 먼저.
예.
그렇죠.
아, 그럼 내가 지금 특공대 투입해서 이미 투입했습니다. 그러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특공대를 투입해서라도 구조에 만전을 기하세요. 아, 지금 했다니까요. 그러니까 특공대를 투입해서 구해, 구조에 만전을 기하세요.
원래 뭐 또 원래 남의 말을 잘 안 듣는 분이니까.
투입했다니까요.
그게 열 시 삼십 분에 해경청장하고 통화를 해서 특공대 투입하라 그랬는데 그
네.
예.
기록도 없고요.
없죠?
열 시 이십오 분에 청와대가 해경청장하고 통화 기록은 나왔어요.
음. 예.
그 나왔는데 그렇다면 선회를 하면 그 무렵에 통화했다, 그 직전에 통화를 해서 대통령이 지시를 받고 통화했다고 선회를 하더라도 거기에는 특공대 투입을 지시를 전달받거나 그 지시 이행 상황을 점검하는 내용이 하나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해경청장에 다이렉트로 전화를 하지 않더라도 그 비서진들에게 그 그렇게 전달하라고 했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하려면 비서진들이, 청와대 비서진들이 해경청장하고 통화를 하면서 그 내용을 이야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그 전에 지시한 거, 어. 예.
그 내용이 하나도 없다는 거죠.
음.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어, 대통령으로서 해야 할 구조 지시를 다 했다.
그러면 이것도 뻥이다. 예.
는 해명도 거짓말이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거 뭐냐면요.
이제까지 종합해보면 다 거짓말인데 뭘 이걸 또 정리를 해.
<laughs> 아니, 한 명의 인명피해도 없게 샅샅이 뒤져서 구조에 만전을 다해라.
예. 예.
이렇게 지시를 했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 지시 사실이라 하더라도 그 헌법재판관이 보는 거는 그거는 하나만 한 이야기다. 원론 이야기고 그거는 아무런 의미 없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거는 대통령이 지시했다고 도저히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어. 예. 교훈적 의미가 하나도 없다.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재화 변호사 여기 오늘 나와갖고 패널로 나와주세요. 그러면서 제가 지시를 합니다.
예, 예,
이재화 변호사 패널로 나오면은 말씀을 하세요. 예?
예, 예.
성실하게 말씀을 하세요. 이거 지시한 거야.
그렇죠. 그 내용을 좀 구체적으로 보면요. 이 내용에는 이 부분에 급박한 위험에 적절히 대처할 수 있는 어떠한 구체적 내용도 담겨 있지 않다. 그 다음 이 지시에는 현장에 구체적인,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는지에 대한 인식이 전혀 없다.
음. 음.
어느 해법을 강구할지에 관한 어떤 고민도 담겨 있지 않다.
예. 영혼 없는 얘기였다.
예. 그거는 그 지시라고 도저히 할 수 없. 그러니까 저도 옛날에 방송에서 이야기했는데 대통령이 무슨 일을 해야 되고 그 자리가 무슨 자리인가를 알 수가 없다는 것을 여기 드러낸 거죠.
예. 아니, 그 전에 이런 재밌는 내용이 있어요.
음.
이렇게 지시한 거, 그러면 이런 거거든요.
예.
동쪽에서 했단다라고 하는 얘기랑 똑같다는 거예요.
그럼요.
뭐 씨나라 까먹는 소리죠. 쉽게 얘기해서.
예.
위 내용은 지시받는 자에게 매우 당연하고 원론적인 내용으로서 급박한 위험에 적절히 대처할 수 있는 어떠한 지도적 내용도 담고 있지 않다.
그럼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하나만 한 지시.
예.
자, 이렇게 다섯 가지 거짓말을 했는데 거짓말 갖고 대통령 또 이거 고발할 거예요? 거짓말 했다 이러고?
아니, 거짓말 갖고는 아닌데요.
예.
결국 그 특검에 시민단체, 사일육 연대하고 시민단체가 고발을 했는데 특검이 이첩을 했습니다.
예. 예. 예.
검찰이 이 부분을 이어받아서 수사할 거로 보고요.
음.
헌법재판소의 보충 의견은 지금 굉장히 구체적이어서 검찰 수사에 상당히 도움이 될 거로 봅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어, 헌재 결정문 분석, 어, 우리 이재화 변호사님 모시고 말씀 들어봤습니다.
예, 해경 등에 확인을 해서 청와대는 이미 그것이 오보, 오보였고 오보란 것이 이미 파악한 상태다.
예. 전원 구조가 온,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오보로 인해서 인식이 잘못된 인식을 계속 갖고 갔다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예.
거기 추가로 이렇게
그,
예.
시간만 하나 볼 필요가 있는데 오보가 열한 시경에 좀, 네, 좀 나와서 열두 시경에는 대부분 다 정정이 됐어요.
예. 사 분이죠. 예. 아니, 그때 자기들이 낸 기록도 보면 네.
그런데
열한 시 사 분에 오보,
우선 대통령이 그 국가안보실 등으로부터 오보를 받았다는 그 볼만한 증거를 하나도 제출한 게 없다.
아하, 자료 증거가 없다.
예, 없고 또 상식적으로 봐도 그 이게 지금 비서진들이 박근혜 대통령에게 이 보도를 그대로 전달했다고 보기 어려운 거 아니냐.
아, 오보가 설사 있다고 할지라도.
그렇죠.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게 열한 시 칠 분에
이재화 변호사님, 어, 김이수 이진성 재판관 보충 의견을 통해 보면 세월호 일곱 시간에 대한 박근혜의 다섯 가지 거짓말이 그대로 드러난 것을 정리를 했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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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확인할 수 있죠.
무슨 거짓말을 했나요?
그러니까 첫 번째, 어, 상황이 심각한 것을 안 시점이 오후 세 시다.
세시경이라 그랬죠.
예. 예, 이렇게 그 부분에 대해서 그것은 믿을 수 없다.
예.
거짓말이라고 이제 판단을 했는데요. 결국 그 지금 피청구인 즉 박근혜 대통령의 대리인과 본인과 대리인이 그렇게 이야기했거든요.
예.
오전에 뭐 열두 시 이십팔 분, 어, 열한 시 이십팔 분, 열두 시 오 분, 뭐 열두 시 삼십삼 분경에 다 보고서를 다 받았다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예.
근데 이제 재판관들은 보고서를 받으면 이 상황이 실시간 상황이 그대로 보고서에 기재되어 있다.
예.
보고서를 받아서 검토를 했다고 그랬는데 열, 그럼 열, 그 십오 시에 알았다는 게 말이 되느냐. 그 둘 중에 하나다.
음. 예.
보고서를 받, 그, 검토했다는 게 거짓말이거나, 그거를 봤음에도 불구하고 늦게 알았다고 인지, 그, 거짓말하거나 두 가지라는 거죠.
거짓말이든지, 예. 둘 중에 하나 거짓말이다.
예. 그게 이제 첫 번째 거짓말이고요.
예. 그 다음 두 번째 거짓말이 언론사의 오보 때문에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했다는 해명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음.
언론 탓을 돌렸는데 딱 이야기하면
예.